그리고 재활이 어, 이전에는 금속판의 기술이 발달하지 않았고 우리가 어, 많은 수술 술기들이 익숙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렸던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요즘은 어, 금속판의 기술이 좋아지고 수술 테크닉이 향상되었으며 보조기와 여러 가지 어, 우리 방법들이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은 우리가 재활기간, 특히 안정기간은 한 달 정도로 볼 수 있고 어, 목발 없이 보조기만 착용해서 걸을 수 있는데요. 양쪽인 경우에는 한 이 주 정도 더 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재활이라 함은 우리가 평지에 걷는 걸 말하는데요. 우리가 한 달 정도 지나게 되면 일반적인 어, 재활기간, 즉 평지를 걷는 건 충분히 익숙하게 되게 되고, 그 다음에 자전거 타기라든지 다른 본격적인 근력 운동 등은 그 일반적인 재활기간인 한 달이 지난 이후에 가능합니다. 재활에는 어, 먼저 수술이 참 중요합니다. 그 수술을 선택할 때 빠른 재활이 가능하도록 수술을 잘 결정하여 해야겠고, 그리고 우리가 어, 모든 수술을 천편일률적으로 할 수 없고 사람에 따라서 조금 조금 차이를 둘 수 있습니다. 어, 그러므로 우리가 똑같이 재활기간이 뭐 빨라진다라고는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수술 과정 중에 우리가 생길 수 있는 합병증인 우리가 제 외측 부분의 골절이나 어, 이런 부분을 우리가 줄이게 되면은 상당히 일찍 보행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일단 재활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이 이제 의사의 지시에 따르는 건데요. 어, 그 의사의 지시라는 것은 우리 보행, 즉 체중을 실을 때 어, 보조기와 목발을 적절한 기간 동안 해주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저희가 한 달 반, 즉 육 주 정도 체중을 디디지 못하게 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금속판의 기술이 많이 발달되면서 어, 수술 후 이틀 뒤면은 보행을 할 수 있는데요. 심지어는 보조기도 필요 없다 하고 어, 주장하시는 분도 계실 정도로 굉장히 어, 빨라지게 됩니다. 하지만 어, 결국은 체중을 부하는 시기를 결정하는 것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까지는 보조기를 착용해라, 어느 정도까지는 목발을 사용해라, 요 두 가지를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재활을 시작할 때 어, 빠른 시간 안에 우리가 관절 운동, 즉 무릎을 구부리고 펴고가 이전보다 더 향상될 수 있도록 무릎, 즉 무릎이 부드러워질 수 있도록 관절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